안녕하세요. Essential Writing 박기범 강사입니다. 네, 우리 지금 영화 속 명대사 다섯 번째 시간으로 넘어왔습니다. <laughs> 네, 다섯 번째 영화는요, The Truman Show라는 영화입니다. Truman Show라고 이제 한글은 돼 있고요. 영화에서는 the가 들어가 있습니다. The Truman Show. 트루만이라는 사람이 무슨 토크쇼 같은 걸 하는 거라고. <laughs> 제목만 보면 그런 것 같은데요. 이 영화가 좀 아주 독특한 영화예요. 이게 1998년도 영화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한 20년 된 영화잖아요. 근데 그 옛날에 뭐냐면 트루만이란 아기를 이 TV 세트장에서부터 키운 거예요. 그래갖고 예, 뭐야, 리얼리티 쇼라 그러죠. 그래서 아이가 쭉 성장해가지고 나이가 30이 될 때까지 계속 카메라로 일거수일투족을 방송을 해요. 생방송으로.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긴 한데, 예, 그렇게 해서 인기가 엄청 많은 쇼를, TV 생방송 쇼를 진행하는 이야기예요. 이 아이는, 트루먼은요, 거기서 계속 태어났기 때문에 자기가 방송 주인공이란 걸 몰라요. <laughs> 그냥 사는 거야. 거기서 만나서 결혼도 했는데요. 그 아내도 연기자고, 그 알고 있는 주변 동네 사람들이 다 연기자예요. 그런 거대한 스튜디오 속에서 자기가 방송이 되고 있는지도 모르고 성장했던 이 트루만, 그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중요한 거는요, 우리 방송에서 어떤 한 사람의 사생활을 얼마나 대중에게 노출을 시키느냐, 뭐 이런 윤리적인 문제를 벌써 20년 전부터 다뤘다는 점에서 이 영화가 굉장히 훌륭한 영화인데, 예, 이 트루먼은 자기가 방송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다가 서서히 이제 알게 돼요. 그래서 이 트루먼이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 좋아했던 여자친구가 나중에 나타나가지고 사실은 너는 지금 속고 있는 거야, 뭐 이걸 알려주거든요. 그런 스토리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떤 결과가 됐는지 여러분들 영화를 보시면서 확인하시고요. 저랑은 그 대사를 가지고 한번 영작을 해보는 거죠. <laughs> 네. 이제 알게 된 거예요, 트루만이. 그래서 이 TV 프로듀서 있죠. 제작자를 만나게 돼요. 비밀을 알게 돼서. 그래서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나를. 그때 이 TV 제작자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네가 네 자신을 아는 것보다 내가 너를 더 잘 알아. 이거예요. 왜? 트루먼은 몰랐거든. 세상이 고 스튜디오가 온 세상인 줄만 알고 컸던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히려 TV를 그 쇼를 제작하는 제작자가 난 네가 아는 것보다 내가 널 더 잘 알아. 이런 이야기를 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는 거죠. 그죠? 자, 당신이 당신 자신을 아는 것보다도 내가 당신을 더 잘 안다. 이런 우리 부모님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그죠? <laughs> 자, 부모님의 마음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마디로 뭐가 어떻다는 얘기예요? 당신이 당신 자신을 아는 것보다, 이거는 이제 뭐가 어쨌다고 아니고요. 그죠? 내가 안단 얘기죠. 그죠? 내가 더 잘 안다. 더 줄이면 내가 알아요. 됐죠? 내가 알아요. 누구를 알아요? 너를 알지. 어떻게 알아요? 더 잘 알아요. 누구보다도. 네가 아는 것보다도. 누구를? 네 자신을. 요렇게 흘러가요. 자, 스토리 아시겠죠? 자, 한마디로 뭐가 어쨌다고? 나는 안다 이 얘기예요. 나는 압니다. 뭐예요? I know. 그죠? I know. 그럼 뭘 알아요? 그죠? 당신을 더 알죠. 그죠? 당신을. 그래서 I know you. 그 다음에요. 더 잘이란 말이 나와야 돼요. 그죠? 네가 네 자신을 아는 것보다 더 잘한다. 더 잘. 여러분, 잘이라는 말 있잖아요. 야, 참 잘하네. 잘한다. 이때 잘이란 <laughs> 말이 있어요. 영어에서. 뭐가 있어요? Well이죠. Well. 그죠? You did it well. 너 그거 참 잘했다. Well이에요. Well. 그런데 더 잘하는 거는요. 더 잘. 요건 뭐예요? 비교급이죠. 요거를 weller 이러시면 안 되죠. <laughs> Weller 이런 말은 없고요. 뭐라 그래요? Better. 더 잘한다는 얘기는요. Better. 선생님, better는 good의 비교급 아닌가요? 같이 써요. Good의 비교급도 better. 좋다의 비교급도 better. Well, 잘한다 할 때 잘, 부사죠, 부사. 이거의 비교급도 better예요. 그래서 나는 너를 알아. 더 잘 알아, 더 잘 알아라는 말로 better 여기 옵니다. 됐죠? I know you better. 난 더 잘 알아, 너를. 자, 그럼 이제 항상 비교급이 오면은요, 또 궁금해 하셔야 돼요. 그죠? 내가 더 커 그러면은 그렇구나 그러면 안 되고 뭐보다 더 큰데 이게 나와야죠. 내가 더 잘해 그러면 뭐보다 더 잘하는데 비교 대상이 나오겠죠. 그죠? 자, 비교 대상 찾아보세요. 당신이 당신 자신을 아는 것보다. 자, 뭐가 왔어요? 당신이 당신 자신을 아는 것보다. 그러면요, 일단은 너보다 그러면 영어로 어떻게 써요? Than you죠. 보다 너예요. 이것도 너보다가 너보다도 you than 이러면 참 좋을 텐데 than you예요. 근데 여기는 당신이 당신 자신을 안다라는 문장이 왔잖아요. 상관없어요. 그냥 바로 than. 됐죠? Than. 그러면 보다. 뭐보다 뭐보다 네가 아는 것보다. 그죠? 네가 아는 것보다. 그래서 이 than 다음에는요, 그냥 명사도 올 수 있고 이것처럼 주어 동사도 올 수가 있어요. Than은 아주 독특한 애예요. Than 다음에는 명사도 오고 주어 동사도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잘한다 뭐보다 네가 안다 보다가 아니라 네가 아는 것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그죠? 아, 됐죠? 이 know를 빼버리고요. Than you만 써도 말은 돼요. 너보다 내가 더 잘 알아. 그죠? 내가 너보다 내가 더 잘 알아. 이런 표현은 I know better than you 여기서만 끝내도 돼요. 그런데 네가 아는 것보다 내가 더 널 잘 알아. 이렇게 갈 때는 네가 아는 것보다는 than you know로 오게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누구를 알아요? 당신 자신을 안다. 당신은 you인데요. 당신 자신은 뭐예요? 당신 자신. 그렇죠. Yourself. 그죠? 한 사람이면 yourself고요. 여러 사람이면 yourselves가 되겠지. 그죠? 그렇죠? 여기서는 그 트루만한테 하는 얘기니까요. 그죠? 그래서 I know, 난 알아요. 누구를? You. 너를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Better. 더 잘 알아요. 누구보다? Than you know. 네가 아는 것보다. 누구를 알아요? Yourself. 이렇게 갑니다. 됐죠? 자, 한번 연결해 보세요. 자, 이렇게 기회를 드릴 때는요, 여러분들 요거 보고 읽지 마시고 머릿속으로 생각하시면서 한번 다시 말로 글을 써보는 거예요. 자, 같이 한번. 자, 나는 알아요. 시작. I know. 누구를요? You. 어떻게? Better. 누구보다? Than you know. 네가 아는 것보다. 누구를 알아요? Yourself. 연결해서 시작. I know you better than you know yourself. 한 번 더 시작. I know you better than you know yourself. 좀 빨리 시작. I know you better than you know yourself. 자, 요 대사가 나오니까요. 영화 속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laughs> 아시겠죠? 야, 이렇게 공부하고 나서요. 영화를 딱 보는데 오, 자막도 없이 이 대사가 나온다. 이 귀에 딱 들려요. 그때 느끼는 그 감동. 여러분들 그 감동을 영어 공부의 재미로 아시면 참 좋아요. 오케이? 자, 두 번째 예문 한번 가볼게요. 당신이 내 머릿속에 카메라를 둔 적은 없잖아요. 자, 이 얘기가요. 트루만이 한 이야기예요. 아까 TV 제작자가 뭐라 그랬어요? 야, 너보다 내가 널 더 잘 알아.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그랬더니 내 머릿속은 못 봤잖아요. 겉모습만 봤지. 내 머릿속에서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당신 모르잖아. 하면서 또 이제 억울함을 이야기하는 장면이죠. 그죠? 당신이 내 머릿속에 카메라를 둔 적은 없어. 자, 요 표현을 어떻게 하나요? 자, 일단 뭐가 어쨌다고 한번 봅시다. 당신은 어쨌다고 둔 적이 없어. 뭐를? 카메라를. 어디다가? 내 머릿속에다. 이렇게 가겠죠. 다시 한번. 당신은 둔 적이 없어요. 뭐를? 카메라를. 어디다가? 내 머릿속에다. 우리는 당신이 내 머릿속에 카메라를 둔 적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laughs> 서양 사람들은, 원어민들은 당신은 둔 적이 없어. 카메라를 내 머릿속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익숙해집시다. 자, 한마디로 뭐예요? 너는 둔 적이 없어요. 야, 요거 둔 적이 없다. <laughs> 이걸 뭐라고 하. 두다. 아, 두다는 영어로 뭐지? 바둑을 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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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다. 뭐예요? 두다? Put? 아, 이건가? 카메라를 두다? 아, 놓다? 아, put, put. 뭐 put인가 보다. 자, 근데 둔 적이 없어요. 이랬어요. 둔 적이 있다, 없다, 뭐뭐 한 적이 있다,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 아마 그 생각 하실 거예요. Have pp. 현재 완료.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you have put. 요거는 둔 적이 있다고. 한 적이 없다 그러면 you have never put. 뭐 이런 거 올 것 같아요. 그죠?
오케이, 거기까지 생각하셨으면 아주 좋아요. 그런데 본문에는 이렇게 나왔어요. You never had. 야, 이거 have는 가지고 있단데 어떻게 두다가 될까? 이제 원어민들의 사고방식이거든요. 우리는 두다 그래서 put. 오케이, 그것도 맞아요. You have never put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현재 완료로 해가지고 have never put 해도 되는데 그냥 you never had. 당신은 절대로 가지고 있지 않았어. 요거죠. You had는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고 과거죠. 가지고 있었단데 you never had 그러면요, 그냥 가지고 있지 않았어. 이런 뜻도 돼요. 무조건 현재 완료만이 정답은 아니니까 이것도 알아두세요. 옛날에 둔 적이 없어. 가지고 있었던 적이 없어. 그러면 뭘 가지고 있었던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뭘 가지고 있었던 적이 없어요? 없어요? 카메라죠. 카메라 한 대 그러면 a camera. 두 대 그러면 cameras. 그죠? 둘 다 괜찮을 것 같아요. So you never had a camera. 당신은 카메라를 가졌던 적이 없어요. 가졌다라는 말로 카메라를 두다. 이걸 표현하는구나. 그죠? 어디에다가 둔 적이 없어요? 내 머릿속에. 그랬으니까 뭐예요? Inside my head 하셔도 되고 조금 그냥 편하게는 뭐겠어요? In my head 하면 더 편하죠. 그죠? 물론 이제 inside my head라고 하시면 내 두뇌의 내부에 이런 말이 되겠지. 그죠? 조금 더 정확한 말이고 뭐 in my head 했습니다. 됐죠? 이 문장에서는 여러분들이 you have never put 이런 우리 국어식 표현보다는 원어민들처럼 you never had, 너는 가지고 있지 않았어. 절대. 그죠? 이런 표현으로 이 두다란 말을 하는구나. 이해되시죠? 세 번째, 프로듀서가 또 여전히 항변합니다. 자긴 잘했다는 거죠. 한 사람의 인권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laughs> 난 잘했어. 왜 잘했느냐? 나는 수백만 명에게 희망과 기쁨 그리고 영감을 주는 TV쇼의 창조자야. 네? 야, 이게 참, 이 사상의 문제가 있는 거죠. 그죠? <laughs> 트루만 한 사람이 희생해갖고 수백만이 영감을 받고 기쁨을 누리고 뭐 재미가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예요. 굉장히 전체주의적인 사고죠. 그죠? 한 사람의 인권은 다수의 행복을 위해서 무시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이건 좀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작품이 아주 훌륭한 작품으로 인정을 받는 거죠. 그죠? 누구도 다수의 행복을 위해서 한 사람의 인권을 무시할 수는 없다. 자, 그게 이 영화의 주장하는 바예요. 나는 수백만 명에게 희망과 기쁨을 그리고 영감을 주는 TV쇼의 창조자야.
한마디로 나는 TV쇼야? 아니죠. 그죠? 한마디로 나는 영감이에요? <laughs> 할머니는 아니고 그건 아니에요. 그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나는 창조자야. 이거죠. 창조자. 창조하다는 create. 창조자는 뭘까요? I'm a creator. 나는 창조자입니다. I'm a creator. 나는 창조자예요. 됐죠? 그러면 뭘 창조했는데 이게 궁금하겠네요. 그죠? 무슨 창조자인데? Blah blah 수백만 명에게 어쩌고 저쩌고 하는 TV쇼죠. 어떤 한 TV쇼의 창조자예요. 어떤 한 TV쇼를 만든 창조자 맞죠? 그죠? 그래서 어떤 한 TV쇼의 창조자다. 이렇게 들어오겠네요. TV쇼의 뭘까요? Of a TV show. 그죠? 한 TV쇼의 창조자입니다예요. 자, 그 TV쇼 아니에요. 그냥 어떤 한 방송을 만든 거예요. 어떤 한 방송을 만든 어떤 한 창조자야. 창조자가 나 말고도 많죠. 왜 방송국 가면 PD가 많으니까. 그죠? I'm a creator. 무슨 창조자? Of a TV show. 됐죠? 자, 그러면 그렇구나 하셔도 되지만 뭐라 그랬어요? 궁금해야죠. 무슨 TV쇼? 무슨? 봅시다. 나는 TV쇼 아니죠. 자, 나는 했어요. 수백만 명에게 TV쇼예요? 아니에요? 희망, 기쁨, 영감을 주는 TV쇼. 그러면 한마디로는 무슨 TV쇼? 주는 TV쇼. 자, 주는이라는 말을 만들어 봅시다. 여기 써야 되니까, 그죠? 주다는 뭐예요? Give. 주는은 지금 주고 있으면 giving, 그죠? 앞으로 줄 거면 to give. 여기는요, 다 써도 돼요. 뭐 지금 주고 있으니까 giving 하셔도 되고, 뭐 앞으로 줄 거다, 뭐 그래서 뭐 to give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원문에는 뭐로 쓰였느냐면요, 주다를 또 바꾸는 방법이 있죠. 뭐가 있었죠? 동사 앞에다가 that을 붙여서 that gives 이렇게 썼어요. 이 쇼가, TV 쇼가 단수잖아요. 하나니까 give에다가 s를 붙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gives가 동사예요, 동사. 이게 동사죠. giving은 뭐예요? giving은 그건 동사 아니고 to give 요것도 동사 아니죠. 그거는 분사 또는 to부정사라고 그러죠. gives 요게 동사예요. TV 쇼가 gives 줍니다. 그런데 줍니다라는 동사에다가 앞에다가 that을 붙이면 뭐가 된다? 주는이 된다. 정확하게는 뭘 쓸 수도 있어요? which를 쓸 수도 있고요. 제가 이 한마디로 공식 할 때 막 말씀드렸던 거죠. 그죠? 그래서 that gives 이 표현도 아주 좋습니다. 그죠? 줄 쇼 그럼 뭐예요? 줄, 앞으로 줄 그러면 to give 쓸 수도 있지만 that 다음에 동사 써서 will give 하셔도 좋죠. 그래서 주는 쇼, 그래서 TV show that gives 요거예요. 됐죠? that이 나오면 궁금한 거대로 해석하세요. 어떤 쇼에 어떤 gives, 아, 준다지만 주는 쇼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남았어요? 수백만 명에게 희망과 기쁨, 영감 요걸 준다. 준다라는 말은 항상 두 가지가 궁금하다 그랬죠. 뭐가?
누구한테 뭘 주는지 이 두 가지가 궁금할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보니까 수백만 명에게가 길어요? 아니면 희망과 기쁨 그리고 영감 이게 길어요? 수백만 명에게 조금 더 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한글로 봐서는 이게 좀 짧아 보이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gives 다음에 수백만 명에게 그래서 그냥 millions of people 뭐 이런 거 쓰셔도 되는데요. 여기서는요 그냥 뭐를 주는지부터 썼어요. TV쇼인데 준다 그랬죠? 뭘 줘요? 희망과 기쁨 그리고 영감. 요거를 먼저 목적으로 썼어요. 그래서 다음에 hope, 그 다음에 기쁨은 뭐예요? 기쁨. 기쁨. pleasure, pleasure. 그것도 기쁨인데 pleasure는 약간 쾌락에 가깝죠. <laughs> 쾌락. 기쁨이란 말은 이렇게 있어요. joy, joy. 그죠? joy. 그래서 희망과 기쁨. 그리고 마지막에 영감이라 그랬네. 이 영감은 뭐예요? 예, 연세 드신 분을 영감이라고 뭐 옛날에 뭐 대감님을 영감이라고 그랬는데 이때 영감은 그 영감이 아니죠. 그죠? 뭔가 예, 영감을 준다. 마음속에 어떤 이 깨달음을 준다. 뭐 이런 느낌이죠. 이때 영감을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요. 머릿속에다가 spirit을 넣어줘요. 혼을 불어넣는 거예요. spirit. 그죠? spirit. spirit이 뭐예요? 영혼이잖아. 그래서 안에다가 spirit을 넣어준다. 그래가지고요. And inspiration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in은 안에고요. spirit 보이시죠? Spiritation은 아니고 inspiration. 그래서 inspiration. 요게 영감이에요. 영감을 준다. 좀 어려운 단어인데 알아두시면 아주 좋죠. 오케이? 그래서 the movie gave me inspiration. 그러면 그 영화가 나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렇게도 해석이 돼요. 아무튼 여기서 hope, 그 다음에 joy, inspiration 이 세 가지를 주는 TV쇼예요. 정리됐죠? 네. 아, 선생님, 세 가지가 이렇게 나열이 되면 hope, joy, 그 다음 inspiration 세 가지가 <laughs> 나열이 되면 A, B, and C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물론 그게 원칙이에요. 그러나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뭐 사람이 생각하다 보면은 말하다 보면 또 글 쓰다 보면 컴마, 컴마, and A, 뭐 C 뭐 이렇게 안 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and가 계속 나왔어요. Hope and joy and inspiration. 됐죠? 이것도 뭐 틀린 건 아니다. 그러나 이제 아주 격식이 중요한 아주 official한 그런 document, 이 문서 같은 데에서는 가급적이면 hope, joy, and inspiration 하시는 게 더 좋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남았어요? 수백만 명에게. 그죠? 이때는 to가 와야죠. 그죠? to가 와야 돼요. 수백만 명을 영어로 어떻게 했나요? To millions 이렇게 표현했어요. 물론 millions of people 이렇게 해서 사람을 써줘도 되는데요. 그냥 to millions 하셔도 수백만이 돼요. million이 여러 개니까 수백만이 되겠죠. 그죠? 됐죠? 수천 명 하면 뭐예요? 수천 명. 수천 명.
Thousands, S 붙여갖고 thousands, 그죠? 수백 명 하면 뭐예요? Hundreds. 여기는 수백만 명이니까 millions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아, 이거 좀 길었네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나는 창조주예요. I'm a creator. 주는 아니구나, 창조자. <laughs> I'm a creator. 뭐의 창조자죠? Of a TV show. 어떤 TV 쇼지? 주는 that gives. 뭐를요? Hope and joy and inspiration을. 누구한테? To millions. 이렇게 갑니다. 쭉 시작. I'm a creator of a TV show that gives hope and joy and inspiration to millions. 이렇게 나옵니다. 실제 대사는 굉장히 빨리 나와요. <laughs> 한번 들어보시면서 야, 이 긴 문장을 저렇게 빨리 말할 수 있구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내가 절대로 하지 않을 것은 당신에게 거짓말하는 거야. 자, 이거 좀 우리말에서 조금 어색하긴 한데요. 어쩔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만 이해하시면 돼요. 내가 절대로 하지 않을 것은 당신한테 거짓말하는 거야. 이 얘기는요, 난 당신한테 거짓말 절대 안 할게. 이 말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I will never lie to you 하면 끝나는 거예요. I will never lie to you 하면 끝나요. 그렇죠? 근데 요거를 조금 멋있게 바꿔본 거죠. 원래 영화 대사에서 이렇게 나와요. 자, 요거를요, 어떻게 가요? 내가 절대로 하지 않을 게 있는데 내가 절대로 하지 않을 그것은 당신에게 거짓말 하는 거야. 자, 요거예요. 됐죠? 자, 요 표현인데 요걸 그대로 가시지 마시고요. 요거를 아주 재밌게 표현한 방법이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 원어민들은요, 이렇게 표현해요. 요거를 내가 할 가장 최후의 것은, 이렇게 표현해요. 내가 맨 나중에 할 거. 그 얘기는 뭐예요? 다른 걸 다 하고 맨 마지막에 하는 거잖아요. 결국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표현한다고. 오케이? 다시 한번. 내가 절대로 안 할 거, 요거를 어떻게 표현한다? 내가 할 맨 마지막 거. 요렇게 표현한다고. 예를 들어서요, 난 널 절대 사랑하지 않을 거야. 이런 말을요, 어떻게 하냐면, 너는 내가 사랑할 제일 마지막 놈이야. <laughs> 마지막 녀석이야. 요렇게 표현한다고. <laughs> 너무 억울하죠. 그죠? 그런 얘기 들으면, 그죠? 알았어. 사랑할게. 언제? 제일 끝에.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이랑 다 만나도 너는 맨 끝에. 그 얘기는 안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아주 재미난 표현이에요. 자, 그 얘기고요. 내가 절대로 하지 않을 거. 그 얘기는 뭐예요? 가장 마지막, 마지막 거. 요거부터 시작을 해요. 가장 마지막 뭐예요?
The last thing이죠. The last thing. The last thing. 가장 마지막 거예요. 가장 마지막 남자는 뭐예요? The last man이고요. 가장 마지막 여자는 the last woman이 되겠죠. 됐죠? 그 다음에 어떤 마지막 거예요? 내가 하지 않을 거지만 내가 할 거로 바뀌어요. 내가 할, 앞으로 할 마지막 거. 내가 할 거다 하면 뭐예요? I will do죠. 내가 할 그랬으니까 I will do. 앞에다 that을 넣으시면은 뭐가 돼요? I will do를 더 바꿔주는 거죠. 내가 할 것이다를 할로 바꿔주는 역할인데 안 쓰셔도 되죠. 그죠? That. 그 다음에 I will이 아니라 would로 바뀌었네요. 그죠? I would ever do. 됐죠? 요때는요, would가요, 왜 왔냐면, will은요, 그죠? 현재 시제잖아요. 난 할 거다야. 이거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하든 안 하든 아무튼 별 문제가 안 돼. 그런데 would로 쓴 거는요, 과거가 아닌데도 would로 왔다라는 건 뭐라 그랬어요? 가정법과 관련이 있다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내가 생각할 때 이건 말이 안 돼. 그럼 말이 안 되게 would를 쓴 거예요. 내가 어떻게 그걸 해? 말이 안 돼. 이거는 내가 하더라도 절대 맨 끝에 할 거야. 그러니까 안 해. 이건 말이 안 돼. 그래서 말이 안 된다라는 느낌이 들죠. 그러면 이 원어민들은 입에서 과거, 말이 안 되게 시제를 만들어 버려요. 됐죠? 그냥 will do로 써야 돼요. 그리고 will do로 쓴다 해서 틀린 건 아니야. 근데 would로 썼다는 건 뭐다? 안 하겠다는 얘기. 이거 불가능한 얘기예요. <laughs> 일어날 리가 없어. 아시겠죠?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시제로 썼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돼요. 자, 그래서 내가 할 마지막 것. 그 얘기는 내가 절대 안 할 것. 요 얘기로 바뀐다. 그 느낌을 정리해 두세요. 내가 절대 안 할 것. 그거는 내가 할 가장 마지막 것. 이렇게 원어민들은 바라보는 거예요. 시각의 차이죠. The last thing I would do. 그 다음에 ever가 하나 추가가 됐는데 ever는 뭐라 그랬죠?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Once in a lifetime. 살면서 한 번쯤. 그죠? <laughs> 살면서 한 번쯤 할 수 있는 건데 그거를 맨 끝에 하겠다. 이게 절대 안 하겠다. 살면서 한 번쯤이라도 넌 안 만나. <laughs> 이런 거예요. 아시겠죠? 예. 됐나요? 자, 그래서 the last thing. 그 마지막 거. 어떤 마지막 거? 내가 한 번이라도 할 마지막 거. 절대 안 할 마지막 거. 됐죠? 이게 주어예요. 이것은 뭐예요? 거짓말하는 거야. 이거죠? 그래서 거짓말하는 거다. Is lie. 예, to lie 해도 되지만 to를 많이 뺀다 그랬어요. 비동사 뒤에 나올 때는요. 그죠? 그래서 is lie. 거짓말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당신에게. 그래서 to you로 완성이 돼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가장 내가 안 할 거. 그 얘기는 가장 마지막에 할 거다. 요런 그 컨셉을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원어민들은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됐죠? 너는 내가 만날, 절대 안 만날 남자야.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너는 you are the last man. 가장 마지막 남자야. 내가 만날 that I would meet. 그죠? Would meet. 내가 만날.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the last thing 이 표현, last person 이런 표현으로 정리해 두시면 보다 더 원어민들의 가까운 글을 쓰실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트루만 쇼 한번 감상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영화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